예, 계엄 직후 어떻게 피신했습니까?
제가 처음 받은 제보는 체포조가 온다가 아니라 암살조가 가동된다였습니다. 즉시 피신하여 만약 계엄이 해제되지 않는다면 제게 남은 시간이 몇 시간인지 가늠하고 남아있는 시간 동안 할 일을 정리하였습니다.
지금 암살조 얘기를 하셨는데요. 혹시 이 에이치아이디 암살조 내용이 이미 언론에 보도됐습니다. 예, 그래서 이 보도된 후 암살조인 것을 알게 됐는데 그게 이렇게 과거에 들, 과거에 암살조를 들은 것으로 혹시 착각하진 않으셨?